오늘은 버스를 타고 집에 갑니다. 중국이 코로나가 많이 괜찮아졌다고 하지만 그래도 항상 조심을 해야죠. 그래서 어, 사람들 보면은 다들 마스크를 끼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될 수 있으면은 사람이 많은 곳은 안 다니려고 하고요. 버스도 사람이 많이 없는 편이에요. 뒤에 앉으니까 편안하네요. 보통 버스에 앉으면은 창밖을 바라보거나 아니면은 휴대폰을 하죠. 한국에서는 인스타나 페이스북 같은 거를 많이 보는데 중국에서는 위챗의 모멘트라는 거를 많이 봐요. 위챗의 모멘트가 이제 중국어는 朋友圈인데 이 朋友圈에서는 이제 젊은 사람들이나 이제 인터넷으로 인터넷 용어들이 많이 나올 뿐만이 아니라 최신 사용하는 단어들이 정말 많이 나와요. 그래서 모멘트를 보고 중국어를 공부해도 진짜 중국어가 다양한 방면에서 많이 늘어요. 제 지인들이 모멘트에 올린 것 중에 하나를 골라서 중국 인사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보면은 여기에 밑에는 동영상인데 이, 이 친구가 이제 식당을 하는 친구예요. 자기 동영상을 올려놓고 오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亲爱的라고 하면 내가 사랑하는, 친애하는 이란 뜻이고 뒤에 보면은 猪粉이라고 나오는데 이게 猪가 끓이다고 粉은 어, 중국 당면 같은 거, 어, 猪粉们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사실 이거는 성조로 봐야 돼요. 뭐냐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主要粉丝. 그럼 이렇게 되겠죠. 뭐 사랑하는 나의 팬들, 뭐 친애하는 나의 팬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그런데 여기서 의문. 그러면 왜 그 많고 많은 단어 중에 끓이다 하고 이제 면을 썼을까? 음, 이 친구 앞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친구의 직업은 식당 주인이에요. 그러니까 음, 직업과 관련이 있겠죠. 그래서 煮 이거는 끓이다. 보통 요리할 때 쓰죠. 그리고 粉은 음, 먹는 거니까 煮粉 이렇게 이야기를 썼어요. 그러니까 아, 사랑하는 나의 팬들아, 자, 我们一起过周末吧. 그러니까 우리 같이 过 이제 지내다. 어, 周末니까 周가 이제 주고 末가 말, 주말을 같이 보내자. 그리고 어, 밑에 보면은 我是店里打工的. 어, 일, 일반적으로 이제 중국어 배운다고 하면은 打工的, 저 같은 경우에는 제일 처음에 이제 打更新的, 이렇게 뭐 갱신하는 사람이다, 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打工이라고 하면은 어, 예전에 회사나 이제 소속된 집단에서 같이 뭐 밥 먹을 때나 퇴근할 때 뭐 이렇게 이제 소식을 알릴 때 여러 사람한테 어, 그럴 때 이제 한 사람이 이 종을 갖다가 종을 쳤어요. 아니면 뭐 꽹과리 같은 것들을 쳐서 이제 사람들한테 이제 소식을 알렸어요. 예, 그러니까 아, 我是店里打工的라고 하면은 나는 이 상점에 관리하는 사람이다. 예, 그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打更 이거 되게 어, 중국 사람들한테 쓰면은 엄청 어, 어, 너 그런 것도 알아? 그럴 거예요. 그러면서 뒤에 보면은 我一直在 나는 계속 있을 거다. 그리고 점점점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提前微라고 나와 있어요. 자, 보면은 提前微는 提前은 이제 그 전에, 자, 이전에 음, 라는 뜻이고 위챗을 微는 뭐냐면은 微가 이제 되게 작은 미미한 라는 단어로 해서 이제 微라고 쓰는데 이게 우리가 중국 사람들이 많이 쓰는 게 이제 위챗인데 앞에 글자가 微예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微信이라고 부르죠. 이 뒤에 거를 빼버리는 거예요. 간단하게 단어를 줄이는 거죠. 그래서 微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은 提前微라고 하면은 이전에 오기 전에 微信을 줘. 위챗을 내한테 줘. 그러면은 내가 안배를 하겠다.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생각을 하면 되죠. 그러니까 이제 전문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提前微信给我. 그러니까 이전에 위챗을 내한테 하면 내가 해결해 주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말을 줄이는 거죠. 자, 이거 어, 풀어보니까 간단하죠. 간단한데 그냥 이 문장을 딱 접했을 때는 이 모르는 내용들이 투성일 거예요. 특히 뭐 중국어를 많이 배웠다 하더라도 이 중국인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음, 그 단어들은 이제 잘 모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얘네들도 이제 말을 줄이고 변, 변형시키고 막 그런 것들이 되게 유행처럼 흘러가기 때문에 打更이나 提前微, 뭐 猪粉 이런 것 같은 거, 그죠? 앞으로 이렇게 실제적으로 이제 사용하는 중국 사람들이 사용하는 것들을 예시를 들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또 봐요.